우리가 요한복음 강해를 계속하는데 이 6장이 71절까지 굉장히 많은 구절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 6장을 가지고 여러 주 동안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부터 시작해서 이제 바다 한가운데서 이제 막 큰 광풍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제자들의 사건, 그리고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거기서부터 예수님과 이제 대화하는, 또 예수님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내용들이 여러 차례에 걸쳐서 계속되어 왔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까지 왔는데요. 오늘 설교하고 아마 다음 주에 한 번 더 같은 본문으로 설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종종 오늘날 이 시대에 설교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합니다. 이 설교라는 것이 교회 신앙과 아울러 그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을 형성해 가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참 이 설교자의 사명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무겁죠. 설교자는 우선 성경 말씀뿐만이 아니라 이 시대의 상황을 그 두 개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성경을 통해서 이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잘 연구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바르게 이해를 하고 그 말씀을 청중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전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듣는 청중들이 진공 상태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 중에는 물론 마치 백지를 내밀고 거기에 마음껏 그려보십시오 하는 것처럼 목사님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정말 마음을 열고 경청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열린 마음으로 귀를 기울이는 성도들도 많이 있죠. 반면에 자기 생각, 자기 틀에 딱 사로잡혀서 자기가 원하는 것만 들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 다 열려져 있는 그런 열린 사회잖아요. 지구라고 하는 이 거대한 땅덩어리가 하나의 조그만 마을과 같이 다 소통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속에 살아가고 있는 교인들이 세상의 다양한 것에 노출이 되어 있고 또 그 속에서 수시로 영향을 받습니다. 물론 좋은 영향, 또 필요한 영향을 받기도 하지만 때로는 안 좋은 영향을 받게 돼요. 그래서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속의 힘이라는 거, 이 세속의 힘이라는 것이 교회 속에 오늘날처럼 이렇게 강력하게 밀고 들어오는 때가 있었을까? 지금까지 인류 역사 속에서 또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오늘날처럼 이렇게 세속의 힘이 막강하게 교회와 또 교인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사회가 또 있었을까? 이런 생각하세요. 이 세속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이 추구하고 있는 삶의 가치입니다. 이 세상이 자기 나름대로 가치를 가지고 흘러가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어떤 가치들이냐, 뭐 종류는 다양하겠지만 특별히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 가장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큰 가치는 뭐냐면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입니다. 많이 소유하고 누리고 그리고 그것을 즐기는 것. 사람들이 미친 듯이 이것을 추구하고 있고 온 세상이 여기에 다 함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은요, 세계의 어떤 나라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짧은 시간 동안에 굉장한 경제적인 성장을 경험했잖아요. 50년 전에는 정말 참 가난한 나라였는데 이 불과 50년 사이에 이렇게 세계적인 경제 대국이 된 그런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짧은 시간에 경제 성장을 하다 보니까 좋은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우리 사회는 보면은 온 사회가 경쟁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경쟁. 물질이 모든 가치의 중심이 돼 있어요. 그 사람이 연봉을 얼마나 받느냐, 그 사람이 지금 얼마를 소유하고 있느냐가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물질에 대한 집착이라는 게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떤 보고에 의하면 미국 사람들의 3배, 일본 사람들의 2배 우리가 물질에 집착하고 있어요. 옛날에 우리가 일본 사람을 economic animal이다, 경제 동물이다 하면서 비웃었는데 이제 우리가 일본 사람보다 2배 더 돈과 물질에 집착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됐다 이거예요. 이처럼 물질주의는 우리 사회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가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물질 앞에서 우리가 양심도 저버리고 심지어는 신앙도 무기력해져요. 우리가 이처럼 정신세계가 황폐해지다 보니까요, 아주 말초적인 쾌락의 유혹에 쉽게 점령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처럼 성적으로 타락하는 일들이 급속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런 물질주의라는 것이 교회 밖에만 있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끼치느냐? 아마 아무도 여기 그렇게 생각 안 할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자연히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겠어요? 이런 물질주의에 잘 길들여져 있는 사람들은 어떤 설교를 듣고 싶어 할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이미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우리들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에게는 이미 영원한 생명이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 세상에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지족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훗날에 하늘에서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는 우리 잠시 동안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잠시 있을 세상 영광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헌신하십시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아마 영적인 사람들은요, 이런 설교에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리고 아멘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질의 영향을 깊이 받은 사람들은 아마 이런 설교가 별로 가슴에 와닿지 않을 거예요. 가슴에 와닿지 않습니다. 썩 그렇게 듣고 싶은 그런 내용이 아닐 수 있어요. 대신에 아마 이런 말씀이 더 은혜가 될 것 같아요. 하나님과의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면 물질의 축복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하지 마세요. <laughs> 11조 하면 여러분의 창고에 보물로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시험해 보십시오. 40일 새벽 기도하면 막혔던 사업의 길이 뻥 뚫리고 자녀의 대학 진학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현세적인 약속이 달려있는 메시지가 더 달콤하지 않습니까? 더 동기부여가 더 되지 않습니까? 응? 우리 부산중앙교회 최현범 목사님 이런 설교를 좀 해야지 좀 신이 나는데, 우리 목사님은 이런 설교를 안 하니까 동기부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 해결되는 거 필요하죠. 11조 생활 해야죠. 40일 새벽기도 해야죠. 그런데 우리 그것을 하면은 물질의 축복이 찾아오고 우리 창고가 차고 넘치게 채워지고 사업의 길이 열리고 애들 진학이 다 되고 이런 세상적인 그런 축복에 우리 마음이 더 간다 이거예요. 그것이 동기가 돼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려고 한다면 과연 그것이 복음적인 신앙입니까? 제가 아주 오래전에 제가 독일에 가기 전에 이제 우리 부모님들 모시고 그 경기도에 있는 어느 한 교회를 방문해 가지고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예배를 같이 드린데 아주 인상적으로 기억나는 게, 뭐 다른 거는 뭐 설교하시고 이런 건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인상적으로 기억나는 게 뭐냐면, 목사님이 이제 헌금 이제 그 봉투로 헌금하신 분들 그 봉투를 다 모아가지고 하나하나 이름을 호명하면서 축복기도 합니다. 축복기도를 다 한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한 것이 기억이 나요. 이들의 지갑마다 큰 돈들로 가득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이렇게. 아멘 소리가 아주 크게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눈 감고 기도하면서 목사님, 저는 좀 낯이 가렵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교인들에게는 아주 신나는 기도였던 것 같아요. 정말 노골적으로 돈 많이 버세요 라는 그런 인사하고 비슷하게 지갑에 큰 돈들로 가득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이렇게 목사님이 기도를 하십니다. 자, 여러분, 설교를 듣는 청중들 중에는요, 너무 기복적인 사람들, 너무 이성적인 사람들, 너무 영적인 사람들, 너무 정치 편향에 함몰되어 있는 사람들, 이렇게 너무가 붙을 만큼 자신도 모르게 거기에 치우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이미 자기 속에 어떤 고정관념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선포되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것을 통해서 변화를 받기보다는 자기 기호에 맞는 설교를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뷔페에 가면은 다양한 음식들이 있는데 자기가 그냥 임의로 자기 좋아하는 음식 골라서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고정관념에 맞지 않으면은 거부합니다. 은혜가 안 된다 그래요. 왜 저렇게 설교하느냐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설교는 청중의 입맛에 맞춰서는 안 됩니다. 설교자는 하나님 외에는 그 무엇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설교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외에는 다른 어떤 것을 목적으로 두어서는 안 돼요.
때로 그것을 듣는 자들에게 그 설교가 걸림이 될 수도 있어요. 듣기 싫어할 수도 있어요. 아니 심지어는 떠나가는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서두에 나오는 게 그 내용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설교해 주셨어요. 우리 모두가 지금 은혜 받고 있는 그 설교인데도 불구하고 그 설교를 들은 자들이 지금 시험에 들어 있습니다. 여기 60절에 보니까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여기 어렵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내용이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것도 있지만 받아들이기 어렵대요. 이 말씀 받아들이기 너무 딱딱한 말씀, 씹어먹기 너무 딱딱한 말씀, 소화시키기 너무 어려운 그런 말씀이라 이거예요. 자기들이 막 수군대는 모습 보면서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61절에 보니까 이 말이 너에게 걸림이 되느냐 물으십니다. 주님도 안타까우신 거죠. 자, 여러분, 지금 이 말이 참 어렵도다 하면서 지금 시험에 들어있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제자들입니다. 제자들. 그냥 무리가 아니에요. 지금 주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 배불린 것을 경험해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주님을 또 찾아 나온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 여기 무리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무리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이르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제 이런 내용을 주님께서 쭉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옆에서 제자들이 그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들은 제자들에게 주님이 지금 무리들에게 한 설교가 걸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제자라는 호칭을 붙여준다고 하는 거는 그냥 여기 무리들처럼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님께 헌신하고 예수님의 뒤를 꽤나 쫓았던 사람들이고 또 말씀 많이 들은 사람들 중에요. 어떤 사람들은 아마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 전적으로 결단하고 주의 뒤를 쫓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 주위에는 그 당시에 이런 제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12명을 예수님이 선별해서 세우신 것입니다. 자, 그런 그들인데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시험이 되는 거예요. 시험이. 왜 그런가? 왜 시험이 되는가? 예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해 시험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가까이 따라다녔고 제자로 불리움을 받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요. 유대인으로서 지금까지 어려서부터 배우고 듣고 생각해온 그 신앙의 틀이 있습니다. 여전히 거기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게 어떤 생각입니까? 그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는 메시아 그리스도는 지금의 예수님과 다른 모습이었어요. 그 메시아는 한마디로 말하면 떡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분이에요.
이 가난한 민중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지금 이 유다 나라 이스라엘이 로마라고 하는 이방인 로마 제국에 의해서 점령당해가지고 식민지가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을 이들의 압제로부터 해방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금 구약에 있는 과거의 다윗과 솔로몬의 영광을 재현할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 그런 메시아가 그들이 꿈꾸고 있는 메시아. 이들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에 대부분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 바라던 메시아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 이거예요. 그런 기대를 갖고 예수님을 쫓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혜성같이 나타난 예수님이 보통 사람이 아니거든요. 불치의 병을 막 고칩니다. 그리고 귀신들을 쫓아냅니다. 온갖 기적을 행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들고 그야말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분이 됐어요. 거기다가 얼마 전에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 2만 명을 먹이면서 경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을 봤을 때 그들은 이야말로 하나님 보내신 사람이다 생각하고 그를 왕으로 세워가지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왕국이 회복되기를 기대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무리들에게 하는 이 설교의 말씀은요, 그들이 기대한 것과는 전혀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27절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또 49절에서 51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63절에 있는 것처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어요. 단순히 이 말의 내용이 이해하기 어렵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이들과 핀트가 안 맞는 거예요. 그들이 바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이 듣고 싶은 그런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의 생각이 실망스러웠어요. 그들이 기대하던 그런 메시아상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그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많은 제자들이 하나씩 둘씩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여기 66절에 보니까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잠깐 떠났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라 아예 그냥 가버렸어요. 어쩌면은 훗날에 말이죠, 예수님이 이제 사로잡혀가지고 빌라도 법정에 갔을 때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막 소리 지르지 않았습니까? 아마 그 사람들 속에 여기 제자로 있다가 예수님을 떠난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지 몰라요.
자, 여러분, 여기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룟 유다는 12 제자 중에 하나로 남아있었죠. 오랫동안 예수님과 함께 같이 다녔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가서는 결국 예수님께 실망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채찍에 맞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런 예수는 자신이 바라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결국 그는 예수님께 등을 돌리고 그를 팔아넘기는 배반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 서 있는 가룟 유다의 모습에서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없죠. 그 당시에 다른 11 제자는 그런 것을 가룟 유다 전혀 볼 수 없었죠. 그렇지만 그에게는 무엇인가 쉽게 변하지 않는 자기가 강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자기가 지금 예수님을 잘 따르는 것 같지만 그 속에 뭔가 버리지 못하는 자기가 있었어요. 그것은 자신이 오랫동안 모시고 있었던 선생님을 배신하고 팔아넘길 만큼의 지독한 그 무엇. 다른 제자들 다 마지막에 예수님 나 모릅니다 하면서 도망가고 배신하고 했지만 이 가룟 유다만큼 지독하진 않았다 이거죠. 이 가룟 유다는 그 속에 지독한 그 무엇이 있었어요. 주님은 처음부터 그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어쩌면 가룟 유다 자신도 그것을 몰랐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 속에 있는 그것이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주님을 배반하는 것이 됐어요. 64절에 보니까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무리는 말할 나위도 없고 많은 제자들 떠나갔습니다. 뭐 무리가 떠나간 것은 별로 문제가 안 되지만 근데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하고 심지어는 자기 하던 일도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 열심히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많이 떠나갔다라고 하는 거, 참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순전히 예수님 때문이죠. 그가 선포한 말씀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같이 있던 누군가가 떠나간다는 거 굉장히 섭섭하잖아요. 바울이 감옥에서 이런 섭섭한 마음을 표현한 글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서 11절에 보니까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도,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참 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속에서 사람들이 나를 다 떠났다 라고 할 때 그 쓸쓸함, 안타까움, 배신감 그런 것을 우리에게 표현해 주고 있죠. 그래서 남은 제자들도 이들이 떠나가면 착잡한 심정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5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내가 너희들에게 지금까지 얘기해 오지 않았냐. 와가지고 같이 믿음 생활 하는 것 같고 같이 따르는 것 같고 제자가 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보낸 자가 아니면 결국 가게 마련이다.
우리들에게 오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는 자야 한다. 믿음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 떠나고 이제 아마 한 12제자만 남은 것 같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너희도 떠나려고 하느냐? 이때 제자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이 어떻겠습니까? 기쁨과 활기에 넘치는 그런 눈이 아니었겠죠. 주님마저도 얼마나 마음에 섭섭함이 있었겠습니까? 그때 주님이 사랑하는 수제자 시몬 베드로가 나서서 대답합니다. 68절에 보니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참 너무나 시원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주님, 당신의 말씀이야말로 영생이 담겨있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임을 믿습니다. 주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그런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간단 말입니까? 그래서 오히려 반문을 하는 거죠. 자, 이 베드로의 대답이 예수님을 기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그래, 그래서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한 것이 아니냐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선택은 옳은 것이었어요. 예수님 그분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그분이었습니다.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리고 오직 그분 안에 영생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붙들었을 때 그들은 결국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우리를 영원히 살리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을 받은 자들을 통해서 기록된 것이 바로 이 성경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과 그에게 남은 제자들 속에 주님에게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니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라고 하면서 남은 제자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를 좀 우리가 한번 돌아봐요. 여러분, 우리는 종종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들으면서 누구나 다 경험하는 것이지만, 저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가 원치 않는 말씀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옳다고 생각한 그것과 상치되는 말씀이에요. 나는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너는 잘 살고 있지 못하다. 나는 부유하다고 생각하는데 너는 가난하다. 나는 좋은 옷으로 잘 치장하고 있다고 하는데 너는 벌거벗고 있다. 내가 생각하는 나와 내가 생각하는 옳다고 하는 것과 전혀 다른 말씀들이 선포가 됩니다. 나에게 때로는 부담을 주는 말씀이 선포가 될 수도 있어요. 별로 내가 듣고 싶지 않은 그런 말씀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속에는 갈등이 일어나는 것이 당연하죠.
그러나 우리가 그 갈등 속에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겸손히 그 말씀 앞에 우리를 내려놔야 합니다. 이 싸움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주일에 와서 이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들을 때 매주 일어나는 일이에요. 여러분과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과 하나님 말씀이 요구하는 삶이 서로 부딪힙니다. 갈등이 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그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놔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것, 내 속에 있는 고정관념, 내 속에 있는 프레임 다 걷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 우리가 갖고 싶은 것에만 집착하지 마요. 그런 것을 들을 때만 우리가 아멘하지 마요. 여러분, 바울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일어날 일을 미리 예고했어요. 디모데후서 4장 3절에 보니까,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바른 교훈 받지 않아. 바른 교훈은 부담이 돼요. 자기의 욕심을 부추겨주고 인정해주고 그리고 그것을 이루게 해줄 그런 스승을 오히려 많이 찾아다닙니다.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줄 사람 좋아해. 여러분, 그게 바로 패망의 길입니다. 겸손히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그 속에 우리가 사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그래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받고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듣고는 아, 요건 내가 취할 말, 아, 요거는 내가 취해서는 안 되는 말, 이렇게 내가 말씀을 판단을 하는 것처럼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아닙니다. 말씀이 오히려 나를 판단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죽은 교훈으로 내가 그 말씀을 받기도 하고 받지 않기도 하는 그런 수동적인 대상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우리 히브리서 4장 12절에 13절에 이것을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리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경은 살아있어서 나에게 말을 하며 발이 있어서 내 뒤에 뛰어오며 손이 있어서 나를 붙잡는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내가 성경을 읽는 것 같지만 성경을 깊이 읽다 보면요, 그 성경이 나를 읽어요. 성경이, 그 말씀이 나를 읽어. 그 말씀이 내 내면에 들어와가지고 나를 스캔합니다. 나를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를 진단합니다. 그리고 나를 치유합니다. 그리고 나를 변화시켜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맡겨야 합니다. 여러분, 정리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자리에 요한복음 6장 이 디베랴 바닷가에 어느 곳인지 모르지만 이곳에 모여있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그만 자기 틀에 갇혀 있어서 결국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나아가서는 다시 함께 다니지 아니했다 하는 것을 봐서 영생의 기회마저 잃어버렸어요. 구원받을 기회마저 잃어버렸어요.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운 말씀이 전혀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섭시다. 그리고 귀를 기울입시다. 그리고 깨달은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읍시다. 그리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순종합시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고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